대표님, 저희가 여러 군데 현장을 다니고 있는데 여긴 어딥니까?
네. 여기는 요번에 핫한 분양단지였던 오산 우미린, 네, <laughs> 나와 있습니다.
네. 네. 현장에 와 있는데요.
네.
여기 바로 건너편이
바로 초등학교, 네, 공사하고 있는 중이죠.
네, 바로 초등학교가 또 바로 지금 건설 중에 있습니다.
단지에서 바로 나오면은 아이들이 이제 안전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여기가 이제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거든요. 세교 2지구는.
네.
그래서 지금 84 같은 경우에도 5억을 채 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금액에 수도권에 분양 실거주 하시겠다 하시면은 추천드리고, 네, 저희가 지금 촬영일이 11월 4일인데 11월 5일 내일 당첨자 발표일인데, 네, 미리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네. 내일이구나. 미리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가 지금 임장 나와 있는데 동네가 너무 시원시원하게 잘 돼 있어요.
네. 어우, 진짜 그렇더라고요.
네, 그래서 개방감이 너무 좋고 동네가 그리고 깔끔하고, 네, 실거주 하시기에는 너무 좋아 보입니다.
네.
한창 공사 중에 있고 지금 이제 입주는 이게 사전 청약이 이제 3년 전에 된 거라 이제 공사가 시작되어 있고 이제 입주는 내년 딱 1년 뒤면은 입주를 하실 수가 있어요.
예. 1년 뒤에. 네.
네.
중간중간에 저희가 또 자세하게 정보가 있으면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미린 센트럴시티는 총 1532세대에 달하는 대단지로 브랜드 단지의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고 향후 개발지구로서의 미래가치가 우수해 보입니다. 분양가는 59제곱미터의 경우 3억 2,300만원대에서 3억 5,900만원대, 72제곱미터의 경우 3억 8,700만원에서 4억 3,100만원, 그리고 84제곱미터는 4억 4,500만원에서 4억 9,400만원대로 책정되었는데요. 세교 2지구는 분상제 지역으로 발코니 확장비 또한 저렴하여 이득이죠. 공급 규모는 전용 59, 72, 84 세 가지 타입으로 중소형 타입이 주를 이루는 단지입니다. 모델하우스를 다녀왔는데 사진 촬영이 금지되어서 그냥 돌아왔습니다. 사전 점검 기간에 방문하여 온라인 집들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72와 84는 타입이 하나고요. 그리고 59제곱미터는 A, B, C, D가 있는데 보통 A 타입 말곤 다른 타입들은 타워형인데 세교 우미린 같은 경우에는 4개 타입 모두 판상형이라 놀랬습니다. 많이들 선호하는 포베이 구조라 우열을 가릴 일이 없어서 다행이죠. 전 타입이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설계되어 통풍과 채광이 우수하고 넉넉한 동간거리와 남서, 남동 위주의 단지 배치로 쾌적함이 배가 될 것 같습니다.
입지를 알아보면 현재는 너무 끝이라고 고민하는 고객님들도 계셨는데 지금의 모습보다는 3년 뒤에 인프라가 형성되고 주변 단지들 분양하고 입주하게 돼서 알차게 될 모습을 그려봐 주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세교 3지구 지정에 따라서 미래가치의 수혜지가 되겠죠? 세교 우미린 센트럴시티에서 오산역까지는 차량으로 8분 거리로 교통도 편리하고 오산역 GTX-C와 KTX 오산 정차가 예정되어 있고 동탄과 오산을 잇는 트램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마루초등학교가 개교 예정이 되어 있고 현재 공사 중이고요. 그리고 초품아로 봐도 될 정도로 매우 가깝습니다. 정문 후문으로 나오면 바로 앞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리고 고등학교도 26년 3월 개교 예정으로 되어 있고 안전한 도보 통학과 안심 교육 환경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학세권까지 갖춘 오산 세교 우미린이죠. 단지 내놓은 공원 같은 느낌의 다양한 테마 조경을 조성하며 지상에 주차 공간이 없어 한층 더 쾌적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우미린 센트럴시티는 대단지로 커뮤니티가 기대되는데요. 실내 체육관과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그리고 독서실과 북카페 등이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와 함께 계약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전화를 많이 주셨는데요. 실거주 목적이라면 당연히 계약을 권해드렸고요. 혹시 실입주가 안 되더라도 다시 없을 4억대 분양가라 가져가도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렸어요. 전매기한이 3년으로 입주가 1년 뒤므로 입주 시점 전매를 하시려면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셔야 합니다. 거주 의무는 없기 때문에 전세와 월세를 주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산 세교 우미린 센트럴시티 소개를 마치겠습니다.